김현식 선생님 노래를 좀 더 직접적으로 좀 접하고 싶어서 사랑했어요에 참여를 하게 됐습니다.
고 김현식님의 노래로 뮤지컬을 제작한다고 했을 때 매우 기대가 컸었고 열정이 마구 솟아납니다.
신업이 너무 좋았고요. 어떠한 작품을 보고 나서 결정할 때 항상 어머님한테 물어보는데 어머님이 꼭 이거 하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고 하셔서 확신을 얻었죠.
평생 한 여자만 되게 사랑하는 또 지고지순한 사람이기도 하면서 제가 잘 표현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왜냐면 제가 했던 제 노래들이 약간 쓸쓸하면서 100% 이루어진 적이 없어요, 제 노래에서도. 그래서 집중해서 잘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당차고 열정적인 사람이고 사랑 앞에서 직진하는 스타일.
의리도 있고 굉장히 밝고 건강한 친구예요. 자기가 확고하다고 생각하는 거에 대해서는 뭔가를 하는 그런 친구인 것 같아요.
빗방울 떨어지는 그 거리에 서서 비 오는 날이면 항상 듣고 싶어지는 비 오는 날의 수첩.
좋아하는 노래 너무 많아요. 비가 내리고 음악이 흐르면
나의 모든 사랑이 떠나가는 날이, 내 사랑 내 곁에가 어떻게 보면 마지막쯤의 노래이잖아요, 선생님의. 그래서 그 허스키함과 그런 목소리가 조금 더 와닿았었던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.
모든 감정을 잘 전달하고 싶습니다.
여러분들이 오셔서 명곡들과 같이 빠져서 보시면 훨씬 더 좋은 뮤지컬이구나라는 걸 아시게 될 것 같아요.
뮤지컬 사랑했어요. 많이 보러 와주세요. 곧 9월에 봬요.
사랑을 노래했던 음유시인 고.김현식.
찬란했던 그 시절,
사랑의 추억 속에서 기다리겠습니다.
2019년 9월 20일.
성남아트센터에서 만나요.